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12월의 첫 주입니다. 정말 한 해가 끝나가고 있는데요. 늘 세상에서 말하는 유종의 미를 거두는 삶을 넘어서 신앙에 있어서도 좀 열매를 맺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11장 10절부터 17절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했던 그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10절 말씀을 계속 한번 보시면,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었습니다. 다 큰 사람들이 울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기를 주지 않는다고 해서요. 네, 애굽에서 먹었던 그 음식이 없어서 울고, 또 기력을 다했다라고 해서 울고, 그러면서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에 대해서 하나님과 모세가 뭐라고 평가하고 있는지 한번 또 10절 보십시오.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했습니다. 모세의 눈에도 보기 좋지 않았어요. 자, 이런 상황이 펼쳐지니까 이제 모세가 무엇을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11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라고 말합니다. 자, 모세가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거예요. 자신의 괴로운 심정을 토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게 그 짐을 지게 하십니까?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무엇으로 표현합니까? 거의 짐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망에 아주 지쳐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또 12절에도 보십시오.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습니까? 내가 그들을 낳았습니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십니까? 도대체 왜 저에게 이런 일을 맡기셨습니까? 라고 따지는 거죠. 참으로 힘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온 종일 이 많은 백성들의 그 불평, 불만을 계속 듣자니 너무나도 괴로운 일이에요. 또 14절 말씀에도 보십시오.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15절에도 보시면요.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이럴 바엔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라고 토로할 정도로 이 모세의 괴로운 심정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모세의 기도, 하나님을 향한 그 간구는 크게 두 가지로 그냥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어린아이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무거운 짐입니다 라고 토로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도대체 어디에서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거죠. 이 두 가지 문제를 크게 가지고 이제 토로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두 가지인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 한 가지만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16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자, 70명을 불러 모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잘 아는, 모세와 가까운, 모세의 주변에 가장 든든한 지원자 70명을 세우라는 거죠. 여러분 이미 출애굽기 18장에 보면 앞서서 천부장, 백부장, 50부장을 이미 다 세웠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또다시 70명을 세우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천부장, 백부장, 50부장보다 더 중한 책임을 맡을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17절에 보면 이들을 세우신 목적을 말합니다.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자, 결국 무슨 역할입니까? 짐을 함께 지고 갈 사람들인 거죠. 책임을 분담하도록, 하나님 나라의 일을 더 효과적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세우는 사람들, 바로 그들이 이 70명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의 지도자를 세우시고 또 직분자를 세우시는 것도 어쩌면 이 함께 책임을 지고 갈 사람들을 세우는 것과 같은 겁니다. 여러분, 한두 사람이서 절대로 끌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어떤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위에서 통치하고 군림하라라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맡기는 거예요. 오늘 이 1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할 것이다. 너 혼자 담당하지 않을 것이다. 함께 담당하게 될 것이다. 신약적인 관점에서도 이런 표현들을 자주 하고 있죠. 서로 서로, 로마서에서도 말씀하는 것처럼, 그리고 함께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러한 공동체가 바로 이 시대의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루어진 공동체, 그리고 그 교회는 바로 이처럼 서로 짐을 지고 서로 담당하고 서로 책임지는 특징을 가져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이 첫 번째 해결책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이루고 있다라는 사실에서 있어도 정말 중요한 사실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함께, 서로, 같이. 과연 여러분은 현재 교회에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잘 협력하고 있고 동역자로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되게 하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게 하고자 하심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함께 그리고 공동체로 존재하고 있는 우리 서로 서로 같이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중요한 교회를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교회된 여러분, 교회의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인 함께 서로 이 사역을 충실히 잘 감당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교회로 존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교회된 우리들이 마땅히 서로 함께 책임질 줄 알고 함께 보호해 줄 줄 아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 그리고 함께 짐을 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 잊지 않게 하시고, 개인주의가 팽배한 이 시대 가운데 진정한 교회를 이루어감으로써 함께 짐을 지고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줄 아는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